어? 나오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바닥부터 젖고 있어요.
아, 여기 정리하고 나갈게요.
네, 바닥이 다 젖고 있어서.
와, 으자.
재연 씨도 무사히 탈출.
그래도 어떻게 민혁이가 제일 먼저 나가자 그러냐? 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고.
아, 저는 고민도 없이 나가야 된다.
아유, 참.
번개가 너무 무서워.
가족들이 모두 대피한 후에도 아버지는 챙길 게 많은데 오늘 밤은 이렇게 차에서 보내야 할 것 같다. 다음 날 아침.
와, 고공치는 밤이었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잠깐 비가 안 오고 잠잠해서 무비 안 쓰고.
음.
여행이란 언제나 예측할 수 없는 일들의 연속.
아, 그래도 비가 그쳤어요. 근데 추워가지고 이제 빨리 텐트 좀 걷고 따뜻하게 커피를 마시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아,
차에서 가족끼리 무슨 얘기를 나누셨을까 궁금했어요.
알았어요?
예.
그냥 또 이거를 또 한국 돌아가서 이 얘기를 또 하겠지 이런 <laughs> 고생을 또 사서 했네.
때론 생각지도 못했던 비와 바람이 길의 방향을 바꾸기도 하지만 그런 순간들이 더 오래도록 기억에 남는다.
세계 일주를 제일 처음 이렇게 제안하신 분이 누구세요? 음,
<laughs> 우리 큰딸.
부모님 모시고 산티아고 간 김에 조금만 더 돌아보자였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그 얘기를 다 같이 술 한잔하면서 저녁 먹으면서 뭐 동생 부부랑 이제 남편이랑 엄마랑 다 같이 얘기를 하니까 이게 그럼 여기도 가고 싶고 저기도 가고 싶고 <laughs> 저기도 가고 싶고 이러니까 갑자기 너무 뭔가 일이 커져버린 거예요.
네.
그래서 애들은 직장도 그만두는데 저도 처음엔 반대했어요.
음,
1년을 다니지 못할까 봐. 그리고 이제 최고 이제 뭔 거는 건강 이런 문제 때문에 했는데 또 하면은 할 것 같다라는 그것 때문에 좀 아픈 것도 안 아프지 않을까 뭐.
음, 음.
4년 전 갑상선 암 수술을 받았던 재연 씨. 조금이라도 더 건강할 때 마음이 이끄는 대로 살아보고 싶어졌다.
씻으면 되지.
전 병이라고 생각은 안 해요. 그냥 나이가 드는 그 자연적인 거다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데 피곤한 게 예전에 비하면 굉장히 빨라요.
음, 아, 지금도요?
예. 그래서 이제 그때는 제가 흔히 당 떨어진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러면 이제 온몸에서 뭔가가 다 빠져나가는 느낌?
음, 아, 음,
그러면은 손 하나 까딱하기 힘든 그런 게 이제 잠깐씩 와요. 근데 원래 서울에 있었으면은 하루에도 몇 번씩 느끼던 게 여행하면서는 정말 힘들 때 한 번씩.
음,
그래서 제가 건강해졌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덕분에.
아, 너무 따뜻해.
확실히 근데 <clears throat> 캠핑이 이런 맛인 것 같아. 비가 와도 <laughs> 이렇게 작게나마 저 바다 보면서 커피 마실 수 있고 이런 시간들이 좋은 것 같아.
맞아.
산은 산이어서 좋고 바다는 바다여서 좋고.
괜히 더 맛있어.
폭풍이 잦아든 아침. 커피 한 잔의 여유가 유난히 더 따뜻하다.